네, 로엠 블라우스는 어, 앞뒤를 저는 요게 뒤라고, 여기 앞이라고 그러고 요 뒤인데 뒤가 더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라, 카라가 이렇게 내려오는 쪽이 어, 더 예쁜, 그러니까 입어보시고 불편함은 없어요. 그러니까 입어보시고 나는 뭐 카라가, 그러니까 뭐 두 개로 입을 수 있는 양쪽으로 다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깨선이 약간 내려와서 혹시라도 어, 제가 이게 음, 어깨선을 좀 내리다 보니 여기 진동선을 좀 줄였, 줄였거든요. 그러니까는 혹시 낀다 하시면 어, 뭐 우에를 좀 올리셔도 되는데 뭐 끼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안 끼고 거의 오 사이즈로 해서 어, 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예, 만약에 낀다 하시면 요 위에 여기를 조금 올려서 재단하시면, 왜냐 팔뚝살이 나이가 있다 보니 팔뚝살이 좀 많으신, 많, 많죠. 그래서 하고, 음, 뒷중심은 이제 요게 시접이 여기 아마 어, 이게 이 점 오인가 삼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여기 접어 접어 박으시는 게 탄탄하고 좋아요. 이게 단추, 근데 이거 단추구멍은 끝에만 하시고 여기는 그냥 단추구멍 하지 마시고 그냥 단추만 머리만 들어가면 되니까 뭐 머리도 다 들어갈 것 같기도 해요. 장, 저기 뭐야, 어, 장식 단추로만 하셔도 되고, 요게 어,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 음, 그리고 시원하고 이게 쫑김이 없잖아요. 소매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요것도 간단하면서 예쁜 외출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라 없이 라운드로 하시면 그냥 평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는, 예, 카라 그려드렸고요. 예, 요건 소매 달기가 얘는 애매모호해서 소매는 안, 안 달아드렸어요. 네, 예쁘게 만드세요. 네, 민소매 블라우스 과정샷 진행하겠습니다. 요 뒷판 먼저, 음, 이 단작 있잖아요. 단작. 예, 패턴 보시면 이렇게 요거 요렇게 그려드릴 거고 시접이 이 점 오가 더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 점 오를 접고 다시 접어서 이렇게 안에 이 점 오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끝으로 바느질을 쭉 하시면 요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양쪽 두 개를 겹쳐 겹쳐 가지고 가방을 하신 다음에, 예, 그 다음에 그 뒷판 아래 부분, 예, 저기 뭐야 밑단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붙이시는 거예요.
음, 여기다가 여기다 이렇게 붙이시면 뒷판이 아래 위로 붙겠죠. 이렇게 요거 뒷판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앞판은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이 아래쪽, 예, 앞 원, 앞 투잖아요. 투 거를 여기다가 붙이시면 앞뒷판 합복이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우선은 어깨 먼저, 예, 바느질 하시고, 그러고 나서 옆선은 얘처럼, 예, 어깨만 바느질 하시고 마무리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옆선은 이 인바이어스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옆선을 박을 거라 이제 인바이어스를 이제 이 진동 부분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겉과 겉을 맞대시고 영 점 오, 시접을 영 점 오 드렸기 때문에 영 점 오 바느질을 쭉 하신 다음에 이렇게 제껴서 시접을 바이어스 쪽으로 꺾어 가지고 이 끝끝으로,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겁니다. 끝끝으로, 어, 숨은 상침 언더스티치를 쭉 넣으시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예, 이렇게 접고 접어서, 예, 이게 지금 바이어스가, 바이어스가 이렇게 많이 남으면, 어, 좀 잘라주세요. 왜냐하면 여기 영 점 오만 박았기 때문에 얘가 삼 점 오, 그러니까 여, 삼, 삼 센티미터 바이어스를 쓰시는 게 좋아요. 삼 점 오 썼더니 여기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자, 이렇게 박았으면 이제 이렇게 해서 접고 다시 접어서, 예, 이렇게 끝끝으로 바, 저기 여기 바이어스, 예, 인바이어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바느질된 모습이 여기 지금 꺾어서 한 번 박았고 여기 두 번 박았, 한 번 더 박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두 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저는 한 번만 박았기 때문에, 아니 여기를 안 박았기 때문에 지금 그 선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어, 진동둘레, 어, 바느질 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에, 이렇게 진동둘레, 어, 겉에서 봤을 때는 한 줄, 안에서 봤을 때는 두 줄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 인바이어스 진동둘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선을 바느질 하는 거예요. 옆선. 그래야 여기가 깔끔하고 예뻐요. 그래서 인바이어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옆선 바느질 하시면, 어, 문, 저기 뭐야, 몸판은 다 완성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라는, 음, 이게 저기 없이, 카라 없이도 저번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카라 없, 이게 어깨 보시면 되게 이렇게 많이 내려왔죠. 그래서 민소매 같지 않은 민소매라, 예, 그래서 카라 없이 하셔도 되고, 카라 혹시 뭐 이쁜 천 있으면 카라 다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카라 전체를, 예, 지금 붙여놨기 때문에 겉으로 보이지만 겉과 겉을 맞대시고 난 다음에 이 부분 요렇게 동그랗게 어 저기 뭐야 카라 바느질 하신 다음에는 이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 가지고 많이 해놓은, 해놓은 상태라서, 그러고 나서 뒤집어서 깔끔하게 달아, 다려 놓으시면 요런 카라가 되겠죠. 이거를 어, 목에다가 가박음을 먼저 할 건데, 음, 여기가 지금 단자 가운데가 저기 앞 뒷중심이에요. 뒷중심. 그렇기 때문에 카라도 이 중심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이렇게 띄고 가운데부터 해가지고 가박음으로 이렇게 목둘레에다 다 바느질 하신 다음에는, 자, 이게 시접이 저 카라도 일 센티미터를 줬고 목에서도 목도 일 센티미터를 줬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인바이어스 할 때는 이걸 다 덮어서 하면은 너무 저기 뭐야 바느질하기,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를 다 덮고 안 하고, 보통 요를 목 할 때는 이제 저기 영 점 오 가박음 해놓은 요 선을 따라서, 그러니까 여기 가박음 해놓은 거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어, 바이어스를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 영 점 오 박으면 일 센티미터가 들어가는 거죠. 시접이 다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얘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끝끝으로 어, 스무 상침 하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어, 어떻게 하시느냐면 요거를 꺾고 꺾는데, 예, 이, 이거를 이렇게 해서 카라는 이쪽에 와 있고 이 바이어스가 몸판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꺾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 끝끝으로 하시면서 요거는 앞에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고, 그래서 끝끝으로 이렇게 카라라는 방법, 이렇게 두툼하긴 해도 좀 이건 다 잘라내셔야 돼요. 진짜 요거 시접 이, 이거 다 하시면 이게 두툼해서 안 됩니다. 여기 인바이어스 영 점 오 들어간 것만큼만 여기를 다 잘라내시고, 잘라내시면 좀, 자, 이렇게 잘라냈죠. 이제 여기, 그리고 여기를 꺾고 다시 꺾으라 했죠. 이렇게 꺾어서, 예, 다시 꺾어서 요 끝끝으로 여기 앞에는 이렇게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꺾어서, 어, 이 몸판에다가 이 인바이어스를 붙여줄 건데요. 여기 꺾어서 바느질 하실 때 아래에 천을 잘 잡아당기시면서 하시지 않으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 붙어요. 이렇게. 그러면 접혀지겠죠. 그러니까 이거 하실 때 아래 잘 잡아당기시면서 이렇게 꺾어서 몸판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단추 다시고, 아랫단, 아랫단도 어, 접어 접어 박으셔도 되고, 에, 오바, 오바 쳐서 그냥 이렇게 접어서 시, 저, 시접춘만큼 이, 아마 이, 이에서 삼 센티미터 아마 주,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길이를 봐서 어, 한 삼 센티미터 주시고 길이 봐서 내가 좀 짧다 싶으면 그냥 한 일 점 오만 박으시고 좀 길다 싶으면 한 삼 센티미터 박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음, 접어서 박으, 마, 밑에 마, 마무리 하시면 옷이 다 끝나는 거예요. 굉장히 예, 저기 뭐야 쉽고 금방 끝나는 거고, 그리고 어깨가 민소매가 아니어서 그러니까 팔뚝이 많이 좀 가려지죠. 그래서 여기 조금 어, 시원하면서 좀 저기 금방 만들 수 있는 패턴입니다. 네, 예쁘게 만드시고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은 문의사항 어, 연락 주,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단추 다는 거 예. 예쁘게 만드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